안녕하세요, 포켓몬카드 아저씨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열풍의 아레나를 까게 될 텐데요. 이제 칠색조가 이번엔 주인공인가 봐요. 그래서 칠색조가 주인공이라고 하면은 옛날에 생각한다 치면은 그 무, 알, 무지, 알로하의 무지갯빛인가 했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칠색조는 꾸준하게 약간 그 뭐냐, 그 취, 취급을 받네요. 특이하게 이제 또 주인공 취급을 받는데, 뭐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칠색조 카드가 있다고 하면 칠색조 카드가 가장 비싼 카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promo 버전인데요. 아저씨가 늘 말하지만은 이런 거 카드 살 때는 항상 이게 promo 카드가 포함되어 있는 아이를 꼭 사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네, 가지고 이렇게 운 좋게 아저씨는 promo 카드 있는 거를 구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처음 나오자마자 이제 이렇게 promo 카드가 있다라고 하는 게 되게 인기가 많다는 거를 약간 포켓몬 코리아는 약간 인정, 이렇게 약간 좀 깨달은 것 같아요. 되게 음, 한번 봅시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바뀐 변화죠. 이 wrapping에다가 이렇게 포켓몬 카드 게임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중 포장돼 가지고 예전에 여기다가 실 스티커 붙이는 거에 비하면 몇 배 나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약간 원가 절감을 위해서 이랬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짜잔! 그죠? 이야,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요새 지금 되게 핫하다는 수상작품 promo 카드화. 네, 이거 지금 요새 제가 인기가 많죠? 가지고 제발 좀 피카츄 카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트린더, 장크로다이, 피카츄. 예, 요 카드가 피카츄 카드죠. 전부 다 이제 promo 카드가 돼 쳐있는데, 신기한 거는 이게 이엑스 카드인데, 이엑스 카드인데 반짝이질 않아요. <laughs> 뭐야? 뭐지? <laughs> 와, 이렇구나. 이엑스 카드를 반짝이로 안 보는 건 이런 기분이군요. 아하. 놀랬네. 짠. 아, 음, 어떤 기분인지 혹시 아시, 아시겠어요, 아저씨? 이게 뭔, 뭔 기분이냐? 그, <laughs> 예, 트랙 뭐냐, 저거 뭐야. 그, 샤, 그냥 트레스타, 테라스탈 페스타 뽑다가 이거 뽑으니까 기분이 좀 그러네요. 네, 반짝이는 정도가 저, 덜하죠? 짠. 라프라스, 저지벤, 제라오라. 음. 엠씨의 호응유도. 자신의 덱 두 장을 뽑는다. 다음 prize가 세 장 이하면 두 장을 더 뽑는다. 오, 괜찮은데 카드? 에레키블. 그렇죠. 이러, 이래 <laughs> 볼까요? <laughs> 아, 이래야지. 이엑스 카드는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특이하기 때문에 약간 수집의 욕구를 불러들이는 건 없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음. 자, 할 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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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레브 메가자리. 음, 메가자리. 에레키블 메가자리가 나오는 덱이군요. 마르카, 마그카. 자, 다음 거 볼까요? 이번에는 한꺼번에 한 다섯 개를 한번 뽑아볼까요? 음. 여기서 이제 좋은 카드 나오면 이거 다 다섯 장씩 뭐야, 우리 구독자님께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런 거 아셔, 혹시 아세요? 아저씨가 영상을 찍은 지가 몇 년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브이를 막 이렇게 열심히 뜯고 있는데 지금 한 박스에 십만 원씩이잖아요. <laughs> 장난 아니다. 그래서 와, 부자다. 막 십만 원짜리를 저렇게 막 이렇게 뜯어낸다고? 막 이런 느낌의 것들을 뜯어내고 있죠. 네, 그래서 볼 때마다 되게 놀라워요. 그러니까 보면은 역시 파트너들은 이제 이런 식의 파트너 표시가 돼 있고 심향의 피추 막 이런 게 보네요. 오, 찌리드로. 오, 좋은데. 쩌는데 카드 한 장 뽑는 거 진짜 좋은 카드예요, 참고로. 음. 음. 어, 뭐야 도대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갸라도스, 포니타, 홍유도, 날생마, 오, 에이알, 오, 날생마. 음. 약간 일러스트가 특이한 거 보니까 이것도 혹시 그 무슨 대회에서 받은 건가? 이런 식의 일러스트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약간 뭐 수채화 비슷한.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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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에, 됐다. 마그마그, 심향, 돌사리, 블레이범. 오, 이번 역시 이번에도 화염이네요. 난천. 우리 난천씨. 뭐 난천 그 카드가 있는 거 보면 난천 카드가 제일 비싸려나요? 난천은 그쵸? 약간 그 와이프 카드 중에 하나죠. 어썰어써, 어썰어셔. 그 예전에 그 나왔던 것 같은데. 잉어킹. 오, 잉어킹 카드 뭐 에이알 이런 걸로 있으면 비싸겠다. 난색. 좋았어. 이번에 나올 것 같아. 왠지 이번에 좋은 카드 나올 것 같아. 썬더라이, 부케인, 라프, 오, 라프로스, 미로틱, 포켓몬 교체, 음, 에레브, 빈티나. 야, 에이알, 요식리스. 오, 예쁜데. 에이알 카드가 참 이뻐요. 아저씨는 에이알 카드 모으는 거 되게 좋아해요, 참고로. 근데 다 뺏겼어. 누가 가져갔어요. 이렇게 가져갔다는 게 그냥 사갔어. 거래하자고 해가지고 다, 다 달라고 해가지고 뺏겼어. <laughs> 요식리스, 알카드. 오, 삼십 장 다 뽑아봐야겠다, 이럴 것 같으면. 왜냐면 전체 덱 구성을 알아야 돼가지고. 나왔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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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잠깐만. 오! 한 방에? 야! 미쳤는데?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칠색조 에스에이알. 와! 미쳤어. 한 방에. 와! 세상에. 우와! 일단 이거는 아저씨, 그러니까 이렇게 이벤트를 한다기보다는요, 그러니까 뭐가 있는지 구성을 위해서 한번 다 뜯어볼게요. 에이알 카드가 세 장이 나오고 이엑스 카드가 나왔으면 여기 에이스 스펙 카드가 있는지가 궁금하니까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래서 어, 아저씨 돈 벌었네요. 심한데? 한 방에? 와, 심지어 센터링도 좋아. 센터링 다시 한번 보죠. 센터링도 좋고. 오, 이거는 십 등급 나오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보내야지. 피에스에이 보내야지. 피에스에이. 와, 장난 아닌데? 마르카르고. 뭐 확인했죠? 그러니까 에이알 카드가 총 세 장 있고, 이거 네 장 들어가, 이엑스 카드 네 장 들어있고, 알 카드 되게 많은 거는 뭐 확인을 했습니다.
미쳤다 진짜. 미쳤다. 슬리브에다 집어넣어야지. 하나 더 뜯을까 뭐 생각을 하는데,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웬, 웬만하면은 이제 빨리빨리 해서 여러분들께 그 뭐라도 좀 드릴 수 있는 이벤트가 있으면 좋겠어요. 자, 이 반짝 이 아, 장크로다일 피카츄 똑같은 건가? 똑같은 거 똑같으네. 장크로다일 피카츄 나오는 건 이 세 장밖에 없는 건가? 이 피카츄가 근데 귀엽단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아까 전에 뒤에서 나왔으니까 뒤에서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뭐냐, 설거지 팩을 만드시는 분들 이렇게 약간 영상이 도움이 되겠죠. 좋은 카드가 뒤쪽에 있는지 앞쪽에 있는지 물론 매번 다르긴 합니다만, 그 짜잔, 그렇죠. 엠씨 에스알 카드, 아, 에스에이알 카드가 아니군요. 야하, 짜잔 짠 짠. 너 나쁘잖아요. 서포터 카드가 이렇게 나온다는 건 좋지 않, 나쁘지 않으니까. 그렇다 치면 이건 뭐다? 이것이 전부 다 싹 다 이벤트를 할게요. 그래가지고 요걸 다섯 팩씩 보내드릴게요. 다섯 팩씩 해갖고, 그럼 이게 스물다섯 팩일 거 아니에요? 그럼 다섯 명 이렇게 뭔가 할 때 역시 마찬가지로 아저씨 그, 그 영상들의 좋아요를 가장 많이 누른 사람을 뽑아서, 그러니까 이게 댓글에다가 아저씨 저 조-, 좋아요 다 눌렀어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뭐 이렇게 이런 형태의 댓글을 잘 남겨주신 분들께 또 한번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그 아저씨한테 되게 신기한 거는, 아저씨는 생각보다 구독자가 많지 않아서 여러분이 좋아요 누르잖아요. 그럼 좋아요 눌렀다고 뜨거든요. <laughs> 지금 좋아요 많이 누르잖아요. 그럼 좋아요 누가 봐도 음, 좋아요 많이 눌렀군 싶은 사람한테 해가지고 이렇게 선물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아저씨 영상 다른 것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저는 또 다른 영상에 뵙도록 해요. 안녕.